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어, 두 분이 함께 에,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들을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사석에서도 더 깊은 얘기들 많이 나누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선물들을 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다 마음이 듭니다. 저희도 어, 몇 분, 일곱 분, 어, 삼 박 사 일 이렇게 남도행을 하고 왔는데, 사실 시간이 좀 되면 소, 이렇게 좀, 어, 느낌도 좀 나누고 그러려고 했는데, 어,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요. 아, 간단히 그 저희가 권정생 선생님 너무 많이 이야기를 들었던 일지교회 거기 갔었어요. 예. 삶이 힘들고 뭔가 짜증나고 불평이 나면 일지교회 권정생 선생님 생가를 한번 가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만남도 그렇고 우리 여기 어, 이스트님도 그렇고 다 우셨대. 저는 안 울었는데, 예, 이렇게, 아, 그 저는, 예, 너무 그 앞에가 잠겨가지고 뒤로 들어갔어요. 뒤로. 선생님이랑 그 이렇게 싸워가지고 둘도 말 안 하고 막 이렇게 있었다고 하는 그 자리를 직접 가봤는데, 아, 우리 교회 좁다고 했는데 우리 교회 한 열 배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교회가 그, 그분 사셨던. 아, 안에 들어가 보니까 아, 선생님 그 영정사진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한쪽에는 그분이 쓰신 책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고, 아, 그 어쨌든 그 한국 교회들이, 예, 이렇게 이제 순례 코스로 뭐 그런 것들을 우리 교회가 좀 그런 것도 좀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면서, 아, 아주 뭐 그랬습니다. 뭐 이스트님이 우셨다니까 잠깐 뭐 왜 울었는지 한번. 안 울었어요?
지금
지금 울어요? 네.
아, 울긴 울었는데. 음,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그, 그분이 되게,
여기 웅주님 옆으로 가셔서 좀 얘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 분들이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아, 음, 제가 그분 그 글을 예전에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이제 토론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어른이 쓴 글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순수하고 맑더라고요. 그래서 한 오십여 번을 토론하면서도 그분 글이 제일 이렇게 남아서 이제 작가분도 제가 이제 잘 그 성함도 외워지고 그랬었어요. 저절로. 근데 여기 와서 이현정 선생님하고 뭐 친구이기도 하고, 그래도 이제 그분 삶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음, 예전에 이제 김유정역을 갔는데 그 마을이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아, 소설가들은 이렇게 자연 경관이 아름다워서 이렇게 아름다운 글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음, 사신 곳을 갔는데 그 생가라고 전시해 놓은 것도 너무 초라하고 그 막 그 방 안을 구경할 수조차도 없었는데 그 창호지로 된 방문을 구멍을 누가 이렇게 뚫어놔가지고 그 사이로 봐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였어요. 근데 그 추운 겨울에도 그렇게 따뜻한 집이 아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앞에 동산 같은 게 좀 있었는데 이렇게 뭐 나무가 심겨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동산이 아니고 마을 사람들이 거기를 잘 오질 않았대요. 뭐 귀신이 나올 것 같아서 좀 동네 개도 지나가다가 거기는 피해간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기운이 좀 안 좋은 그런 동산이 옆에 이렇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너무 틀렸던 거죠. 그 앞에 내도 흐르긴 하는데 저희가 갔을 때도 거기 강 물이 다 말라가지고 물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음, 경치가 아름답지도 않고 좀 춥고 험한 곳에 살면서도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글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 관공서에서 그 화장실도 제대로 이렇게 어, 있지 않아가지고 지어준다고 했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그런 것도 다 거절하셨고, 또 이제 사람들이 그 와서 이제 뭐 이런 것도 해주겠다, 뭐, 뭐 책도 뭐 어떻게 해주겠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걸 다 거절하고 그분이 또 이제 결핵을 앓으셨잖아요. 그래서 평생 뭐 혼자 사셨더라고요. 결혼도 안 하시고. 근데 이제 어, 교회에서는 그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면은 아이들한테 이제 동화 읽어주고 얘기해주고 그런 선생님으로 이렇게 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어, 작품성으로 보나 뭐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손길을 잘 받으셨으면 그래도 조금은 더 안락하게 사실 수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또 마다하고 그런 척박한 곳에서 아주 맑은 어떤 거를 만들어낸 걸 보고 아휴, 나는 죽어도 저렇게 못 살겠다 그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눈물이 좀 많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너무 좀, 음, 안타까운 마음도 좀 그런 마음도 많이 들었어요. 그랬습니다.
네, 음, 어, 뭐, 예, 뭐, 긴 얘기들은, 어, 우리가 직접 경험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분이 그 늘 오줌보를 차고 다녔대요. 이게 오줌이 안 돼가지고. 근데 뭐 나중에 죽으니까 통장에 십이억이 있었다고. 예, 잘 아는 얘기죠. 뭐 어쨌든 저 마지막에 그 목사님, 그 일찍교회 목사님이 하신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자기가 감당하기에 너무 큰 영혼이었다. 예, 이런 얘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좀 약간 그렇지만, 예, 일 분만 나누면 예수님이 저녁이 되는데 예수께 제자, 예수께 제자에게 말씀하셨대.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 우리가 전혀 경험해보지 않은 저쪽, 늘 이쪽에 있다가 동경만 해본 저 저쪽을 한번 가보자라고 하는 게 스승이에요. 예. 아, 제가 올해부터는 이제 성서를 보지 않고, 아, 그러니까 쭉 해서 보지 않고 이렇게 단락단락 보려고 뭐 하는데, 첫 본문을 삼은 게 지금 오늘 본문인데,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라고 하는 부르심이 이제 아마 우리 올 한 해 내가 얼마만큼 저쪽으로 가보냐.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 꾸짖으시고 바다들을 고요하고 잠잠해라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이 고요한 세계를 주시려고 아마 우리에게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라고 권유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외부의 바람이 불지 않아서도 고요할 수 있겠지만 내면의 바람이 전혀 불지 않아서 그 진정한 고요를 만나보도록 아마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러려면 뭐 죽을 위기도 넘기고 정말 두려움에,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뭐 그러겠죠. 아마 그래서 우리 수바님에게도 또 우리 권정생 선생님, 에, 뭐 간접적인 경험이지만 그런 경험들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아, 뭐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셨지만, 아, 그거는 아, 도, 제자들이 동의해야지만 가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뭐 충분히 안 갈 수도 있죠. 예, 근데 저는 가보고 싶습니다. 아, 뭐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 바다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서 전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들을 만나고 또 그 세계 너머의 세계들을 만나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예배하면서 아주 엄청난 얘기가 생각이 났는데 어, 잊어버린 거예요. 예. 아까 그 음악 듣다가 써놨어야 되는데, 근데 예, 뭐 엄청난 얘기보다 아, 이런 깨달음을 주셨는데, 근데 또 있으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잠깐 하는데, 이번에 여행에 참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제가 어제 잠깐 썼지만, 예, 새로운 사람 만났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만났던 사람들의 새로운 면을 만났어. 예. 우리 뭐 웅주님 뭐 대표로, 여러분 웅주님 얼마나 까불인지 아세요? 뭐 엄청 까불이야. 네. 지금 이렇게 되게 과묵한 것 같지만, 아유, 뭐 저, 저와 우리 웅주님을 앞으로 덤앤더머로 불러주십시오 할 정도로 전혀 새로운 면을 만나고, 예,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을까 하는, 그리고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또 어떤 일들을 만났을 때 새로운 면들을 만나게 되죠. 아마 우리가 이 지금 지구별 여행을 하면서 아마 그런 새로운 면, 나 안에 없었던 새로운 면들을 끊임없이 만나는 게 아마 여행이 아닌가 싶어요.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예, 이러한 좋은 여행들 함께 하면서, 예, 그 엊그저께 그 까치네 집? 우리 한번 읽었나요? 까치네 집?
거기서요.
우리가 읽었나요?
거기서요.
예, 그 우리, 그 우리 방에 있었네.
남도예요.
한번 마지막으로 좀 읽어주시고, 예, 우리 마치 예배를 마, 아니, 마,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웅, 웅주님 찾으셨나요? 예. 그럼 까불이 우리 웅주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까치네 집 음, 권정생. 내가 만약 교회를 세운다면 회족탑에 십자가도 없애고 우리 정서에 맞는 오두막 같은 집을 짓겠다. 물론 집안 넓이는 사람이 쉰 명쯤 앉을 수 있는 크기는 되어야겠지. 정면에 보이는 강당 같은 거추장스러운 것도 없이 그냥 맨발로 바닥이면 되고 여럿이 둘러앉아 세상살이 얘기를 나누는 예배면 된다. 교회 간판도 안 붙이고 꼭 무슨 이름이 필요하다. 까치네 집으로 하면 되겠지. 모여 세상살이 얘기도 하고 성경책 얘기도 하고 가끔씩은 가까운 절간에 스님도 모셔다가 부처님 말씀도 듣고 점쟁이 할머니도 모셔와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마을 서당 훈장님 같은 분께 공자님, 맹자님 말씀도 듣고 단오날엔 돼지도 잡고 막걸리도 담그고 해서 함께 춤추고 놀기도 하고 그래서 어려운 일, 굳은 일도 서로 도와가며 사는 그런 교회를 갖고 싶다.
네.
여기 지금 여기 교회하고 비슷하네.